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위험하오니 황색선 안쪽에서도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하세요.
오랜만에 찾은 물소리 둘레길 이 코스 신원역에 내렸습니다. 여기에서 횡단보도 건너야 되나 봐요. 나무 숲길이 정말 예뻐요. 여기는 자전거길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곳곳에 물소리 둘레길 알려주는 리본이 묶여 있어요. 도로에 인접해 있는 세븐일레븐 편의점 갈 수 있는 길이 연결이 돼 있어서 뭐를 챙겨오지 못하신 분들은 사서 준비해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중간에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인증대에 나왔습니다. 물소리길 이 다시 일. 그리고는 숲길로 연결되어 있어요. 자전거길 바로 옆이에요. 숲길 곳곳에 리본이 달려 있습니다. 산책하기 정말 좋은 길이에요. 다시 경의중앙선 철길 있는데 만납니다.
한참 걷다 보니 녹색 농촌 체험마을인 고래실 마을 입구에 들어왔어요. 자, 이 마을을 한 바퀴 돌아서 나가는 것 같아요. 우와, 노랗게 익은 벼가 너무 예뻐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왼쪽에 마을이 즐비하게 있는 곳을 지나서 또 이렇게 조그만 다리를 건너요. 가을 코스모스도 예쁘게 폈습니다. 자, 고개를 넘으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로 내려가면 됩니다. 오, 집을 짓는 곳도 있어요. 산기슭에. 어, 뷰가 너무 좋아요. 높이 올라와서인지. 중간쯤 내려오니까 자, 이 빌라들 사이사이로 철길이 보입니다. 경의중앙선 철길 같아요. 자, 양쪽 빌라들이 있는 사이를 거의 다 내려왔는데, 자, 앞에 철길 밑에 터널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기 리본하고 물소리길 팻말이 보입니다. 터널은 다 나왔고, 자, 여기에서 이제 좌측으로 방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철길을 두고 걸어갑니다.
인도가 따로 없는 찻길이라 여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쯤 오니까 그나마 한쪽에 걸어갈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자, 저 앞에 국수역이 보입니다. 여기까지 약 오 킬로미터 조금 넘는 거리인데요. 자, 양평 물소리 둘레길 이 코스 어, 이 다시 일 첫 번째 어, 신원역에서 국수역까지 한 이 코스 반 정도 왔는데 오늘은 이 코스의 반만 걷고 돌아가고 다음번에 국수역부터 나머지 이 코스 돌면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